오늘 해볼 게임 발로란트. 일단 제이솔루는 약 이 년 전에 베타 테스터로 하루만 하고 접었다가 다시 발로국으로 복귀한 지 현 세 시간이 되었다.
돌리자.
응, 돌려.
네.
내가 레벨이 제일 높네.
나이스.
버스 타임.
근데 나도 못해가지고.
밑밥 깔지 말라고. 제트 하는 사람 없겠지? 제트 해야겠다.
Z 하면 뭔가 욕하는 인간들이 있거든.
아, 그래?
어, 왜냐면은 처음에 제일 쉬운 캐릭터가 Z잖아.
응.
그래서 그걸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해.
음. 아.
적어도 못하면 과학이지.
오케이, 체크. 뭔 말인지 알았어. 이게 오늘 두 시간밖에 안 한 발로란트 뉴비 고스트.
네. 버스 타라. 재영아, 너 스파이크야.
나?
일단
여기서 스파이크란 발로란트는 공격팀과 수비팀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수비팀은 스파이크를 설치해서 일정 시간 동안 지키면 이기는 거고 공격팀은 수비팀이 설치한 스파이크를 제거하면 이기는 거다.
스파이크 어디 설치해야 돼, 근데?
어. 자, 맵 봐봐. 그러면 A랑 B가 있지. 저기 알 수 있어.
저 구역에 설치할 수 있다. 응?
스파이크 설치 사 기계 눌러서.
오케이.
어디로 올라나? 커트. 야,
나이스.
어, 나이스.
알에스 써야겠다. 안되겠다.
우리 아무도 안 죽었어? 오.
어.
오케이, 하이파이브 한 번씩, 하이파이브 한 번씩.
하나, 둘, 셋.
그렇게 알에스를 쓰던 제이솔루는
아, 씨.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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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나이스.
일로 갈래?
오케이, 가보자.
이쪽 오멘 있었거든. 조심하고. 간다. 하나, 둘, 셋. 들어가봐.
옆에.
야,
아헤이.
죽었어? 와.
아! 씨, 머리 못 맞.
와, 나 계속 뒤졌다.
그, 저, 아이,
나이스, 재영. 나이스. 해줘야 되는데. 가줄게. 어, 아, 방금, 방금 들었다. 나이스.
오.
어, 잘한다, 잘해.
예. 아, 아, 성각.
와. 야, 템포 왔어?
나이스. 한 명 잡았고요. 아!
역탕. 와, 저기도 있네.
에헤.
두명 컷.
나이스.
두명 컷.
오.
세 명 컷.
어, 나이스.
네 명 컷.
어, 연막을 왜 펼쳤지?
여기 있지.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안녕하세요.
컷.
나이스.
아, 그거 나, 그거 내가 죽였으면 에이스인데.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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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삼 번, 삼 번, 삼 번.
왜 나야? 헤이.
삼백 원 까비.
까비 왜 내가 들고 있냐? 내가 스파이크 들고 있으면 말 좀. 있음? 아니 진짜.
아, 이게 왜?
괜찮아, 죽였어.
나이스.
아, 내가 스파이크 또 설치 들고 있네.
안녕하세요.
어, 저기 있다, 저기. 바로 가. 바로, 바로, 바로. 그렇지.
영아, 우리 여기 있다가 애들이 없잖아?
으흠.
그럼 얘가 텔포 타고 가는 거 알겠지? 그치? 저 강형욱이 지게 불렀거든.
뭐 있나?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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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마.
B에, B에 있다, B.
하면 크.
나이스 형. 형, 일로 와.
B.
그냥 와. 형, 그냥 와.
오 예.
나 따라와. 아, 재영아, 좀 때려놨다.
어?
움직이지, 움직이지 말고, 움직이지 말고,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지 마. 나이스.
어?
오케이,
아이고, 아깝다.
아.
아, 까비.
아깝다. 야, 근데 이 등이랑 십 킬 차이 나는데.
어, 나 십 킬 했네.
나는 꼴등.
진짜 분발해.
<laughs> 와, 개 패고 싶.
아!
준희는 사람을 찢어.
잡아보자.
와, 벤다리. 저기 그냥 쏴.
움직이, 움직이지 말고, 움직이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아니, 쟤네 따라가.
치유 thank you연. 어? 아! 어, 근데 발로 생각보다는 괜찮은데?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네.
근데 니, 니가 잘 모르는데 게임 진짜 안 풀릴 땐 진짜 더럽게 안 풀림.
음, 지금도 안 풀.
그치?
와, 이거는 와.
아!
야.
아, 진짜. 저, 통로 쪽 가지고.
어디?
제 해체하는 방, 해체하는 방, 해체하는 방.
에헤.
해체, 해체.
제솔 뭐야? 제솔 좋아.
좋아. 휴.
지지.
Good. 제트 뺐으면 닉네임 봐라. <laughs> 제트 진심인데 저분?
그래서 제트했구나.
어이, 스페이스 너무 재밌다. 민식이 thank you.
<laughs>
이 맛에 제트 하지.
아, 난 안 되는데. 아, 캠프 차이. 아, 난 안 돼.
아, nice nice. 어, 이번엔 다 이쪽을 선택했어.
그래, 뒤쪽 제 소리가 봐주죠.
아!
어어, 피해버려.
안녕하세요.
아, 왜 안 봐줘? 앞으로 가.
안 나오네.
아, 사건이야.
그러네.
어, 돌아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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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왔다. 어.
돌았어? 진짜 돌았어? 돌았으면 일로 나와야 되는데? 돌았냐?
뭐 돌았나?
나이스.
Nice.
A 가자, A.
난 당동벌이 쪽으로 갈게.
B에 한 명 잘랐어.
아.
죽였어. 어? 뭐지?
제솔, 제솔이 할 수 있어.
B에 둘, B에 둘.
나이스.
오케이, 됐어.
뭐야, 제솔이 이 킬이네. 내가 꼴등이네.
분발하세요, 분발.
야, 너 스판데?
응?
너 스파이크인데? 너 스파이크인데?
아니, nice. 민식이 안 알려줬으면 나 몰랐다 지금.
아, 몰래 씹어놨는데, 아.
하하하.
미드에 있다, 사람. 어, 사이트 비었다.
음, 아무도 없나? 여기서 설치를 해보자. 완료. 여기에서 오는 경우는 없겠다.
아, 뭐야?
여기서는
야, 애들 다 반대쪽 사이트에 있는데?
음, 빰빰빰빰빰빰빰.
근데 죽으면 안 되잖아. 나와야 될 거야, 이제.
음.
죽었어.
아, 맞네.
저걸 죽네. 아.
아이, 돈 써야 되네. 아이, 돈지랄. 나 이번에도 준치 따라갈게.
아니. 체임버, 체임버 없고 너무 좋잖아.
나이스. 어.
준치 덕분에 일 킬 할 수 있었어.
밑에, 밑에, 밑에.
오퍼, 오퍼 살까? 아, 살게.
뭐 참긴 해. 야, 니까지 오퍼 사면, 강동머리 오퍼 사면 오퍼인데.
오퍼 가자, 오퍼.
돈이 없어.
아, 까비. 어, 뭐야.
어?
저기 사람 있어, 저거 빛나는 거 사람.
뭐야, 죽였어? 어, 뭐야, nice.
어, 나이스.
제솔이 개잘해. 제솔이 왼쪽에 있어.
이게 카고파를 열심히 수련한 결과인가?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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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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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쪽이야.
어?
됐어. 두 사람 남았네.
거기, 거기 그 사람 있어.
다들 좀
위로 봐야지, 위로 봐야지, 위로 봐야지.
어? 실수로 E
말고.
예, 그냥 쓰지 마.
눌려버렸고요.
그냥 쓰지 마.
네.
아, 머리 올리니까 오냐.
으아! 어, 뭐야, 위에 한 명 남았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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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바로 죽었어, 바로 죽었어, 바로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살아있네 백은짬밥. 요정도.
재영이, 니 탭 눌러봐봐.
어? 템 눌렸어.
유키랑 한 번 죽었다.
뭐 미쳤는데? 이것이
기다려. 아, 근데 얘들아, 우리 진짜 한 라운드를 안 주냐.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 절대 질 수 없지.
너무 냉정하네. 제가 저러면 약간 왜 이렇게 괴리감 되지?
아!
아이고, 재영이, 여기서 오퍼로 저기를 봐줘. 여기서
오퍼 아니야.
오퍼가 없어. 돈이 없어.
씨발.
발소리.
사람 왔다 사람 왔다 사람 왔다 사람 왔다 뒤에. 나이스 나이스. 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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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퍼.
한 먹어버리기. 어?
이거 뒤 봐줘야지.
발소리는 안 돼. 어?
와, 저, 니가 다 죽인, 다 죽인 레전드다.
저기. 애인 싸움기.
뽀록이군요. 그렇습니다. 어?
아 시장 봐주지. 성, 이거 연막 쓰고 연막 안 써도 되네.
어.
아 까비.
와, 진짜 온다.
대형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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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재영이, 내가 상당히 뒤지게 못하고 있네.
응? 어, 그렇네. 방금 전판에 힘을 너무 많이 썼나 보다. 발소리 들린다. 에?
셋이나 있어, 셋이나. 나이스!
나이스. 아!
아니, 쟤 뭐임?
뭐야?
나이스! 뭐야, 나, 나, 나 뭐지? 아니, 순식간에 이 등을 차지했는데?
아, 쟤 개잘하는데?
나,
재능이 있는데?
가만히 있어. 나올 수도 있어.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싸움. 밖에 있다, 밖에, 밖에.
아, 저기 있네.
어?
재영아, 재영아. 아니, 아니, 거기 말고. 그 앞으로 가.
예?
사이트에 가. 아니, 말고, 말고, 말고.
에헤.
나이스 나이스. 조준하면서
아니, 아니, 글로 말고.
어이, 어이, 사이트, 사이트.
조준하면서 오케이.
이로, 이로,
살살,
아니, 거기 말고.
이로, 이로.
에헤.
아, 이거 못한다, 이거 못한다, 이거.
에헤이.
아, 너무 답답해.
킬은 잘하는데 전략이 안 된다. 배가하고 똑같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갔는데 아무도, 아, 다 전멸이네? 나이스!
그렇게 발로의 맛을 본 제이솔루는 다시 배그로 떠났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발로란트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에프피에스 게임인데 솔직히 뭔지 잘 몰라요. 일단 해보고 터득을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